안녕하세요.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. 여기 있는 이 다육이는 꽁심이님 이벤트에 당첨된 캐시미어 바이올렛인데요. 제가 이렇게 난화분에 심었었는데 제가 이제 관찰을 그냥 뭐 얼굴이 크고 예뻐서 캐시미어 바이올렛이 이렇게 얼굴 많고 푸짐하구나 이렇게만 생각하고 베란다 쪽에 내놨었거든요. 근데 어제 제가 하엽을 좀 정리하려고 이제 실내로 데려와서 하엽 정리하다가 제가 이렇게 철화인 거를 그동안에 몰랐었네요. 하엽 정리하다 보니까 얘가 철화였던 거예요. 철화인 애가 온 건데 제가 관찰이 부족했나 봐요. 그걸 모르고 어제 하엽 정리하다가 보니까 철화예요. 철화. 와, 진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. 여기가 철화고요. 또 여기도 철화예요. 여기도 밑에 보니까 줄기가 철화 줄기입니다. 이렇게 넓적한 게 철화예요. 이렇게. 예, 몰랐어요. 그리고 저 뒤쪽도 저 안쪽 여기 애기도 지금 철화고요. 여기 저 애기 여기도 지금 철화로 올라오고 있네요. 아, 저 몰랐어요. 정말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. 물은 빠졌어도 이제 잘 관리해서 얘가, 근데 내가 얘는 지금 철화잖아요. 내가 철화 풀린 거를 또 지금 봤어요. 이 철화가 이렇게 풀렸어요. 얘는 크리스탈 철화가 이상한 모양으로 바뀌었어요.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장마철에 밑에 자꾸 하엽이 많아갖고 지금 하엽 띄면서 보니까 다 그냥 조각조각 철화가 다 풀려버렸네요. 크리스탈 철화인데 두 개 심어줬었거든요. 여기 옆에. 얘는 그래도 풀리지 않고 그대로 있는데 얘가 다 풀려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어요. 철화가 왜 이게 물을 많이 주지도 않았는데 왜 풀릴까요? 신기한 일이네. 철화 만들기도 힘들 건데 이렇게 다 풀어버리네. 힘들었나요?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하엽 정리해주니까 이게 이렇게 너무 미워요. 그래서 이거 뽑아서 다시 심어주든지, 이렇게 생긴 애가 왜 이렇게 요상한 모양으로 철화를 다 풀어가지고 이렇게 돼버렸대요. 꼭 그 헝클어진 머리 같아요 지금.
다 물 빠지고 진짜 장마철에는 너무 다육이들이 안 이쁘죠. 이 뒤에도 지금 러우 철화가 이렇게 생겼어요. 물 다 빠져가지고. 러우 철화도 여기는 그대로 있는데 이쪽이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심상치 않은데요. 여기는 얘는 완전히 내 멋대로 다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. 참 철화 만들기도 힘든데 그냥 풀어버리네. 왜 이 철화 풀리는 이유가 뭘까요? 아직 잘 모르겠고요. 이뻤었는데 이렇게 또 그냥 철화로 있어주면 좋지. 왜 또 그 힘들었나? 왜 풀어요? 풀기는 왜 풀어? <laughs> 자, 어이없네요 진짜. 그리고 오늘은 이 지금 케시미어 바이올렛 철화, 얘는 이제 지가 힘들어서 푸른 거고요. <laughs> 얘는 지금 저한테 이쁨 받으려고 이렇게 철화 모양이 이제 제 눈에 띄었답니다. 참, 얘도 철화예요. 얘도. 얘는 조금 얼굴이 다닥다닥한데 얘는 얼굴이 크게 해서 이게 철화로 크고 있네요. 이제 얘 하나는 쌩얼 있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철화가 쌩얼이 있으면서 철화가 이쁘대요. 얘는 쌩얼이고, 예쁘게 철화로 길러 볼 텐데요. 또 이렇게 철화로 크다가 풀리기도 하는군요. 그리고 산세베리아는 다 여러분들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시잖아요. 겨울에 얘가 자구 하나가 안 올라오고 새순 하나가 안 올라오고 그냥 얼음땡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왜 그렇게 크지도 않고 얼음땡 하고 있나. 이랬더니 지금 얘가 하영이라서 이제 이렇게 새순이 하나씩 이렇게 올라와 주고 있네요. 겨울에는 잠자느라고 얼음땡 하고 있었어요. 여기 색깔이 다르죠. 새순은 벌써 여기 또 여기 얘도요. 얘도 색깔이 달라요. 저기는 새순은 저 안쪽에 여기도 이제 올라오고 또 여기도 있습니다. 이렇게 산세베리아가 저 안에 여기도 여기 있고요. 굉장히 넓고 푸짐하게 우리 집에 이제 들어온 지가 좀 꽤 오래됐어요. 그런데 겨울에는 진짜 얼음땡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더니 얘가 하영이라서 지금 이렇게 새순 하나씩 올라와주고, 얘는 물을 한 3개월 굶겨도 괜찮아요. 오히려 물을 주면 물르더라고요, 얘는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새 자구가 올라오니까 이쁘네요.
그리고 풀린 철화, 크리스탈 철화는 다시 뽑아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비 어제 비 안 오면 들어놨다가 또 비 오면 비 안 오면은 내놨다가 비 오면 들어놨다가 몇 번을 했어요. 비가 개이면 또 바람 통풍 좀 쐬어주려고 내놓으면 또 한참 있다 보면 막 비가 쏟아지고, 아 진짜 <laughs> 이거 뭐 정말 다육이 훈련하고 있어요 지금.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죠? 애쓰시고 계시잖아요. 다 이제 키핑장으로 가신 분들은 이제 그래도 이제 장마 걱정 없이 편안하게 그렇게 거기서 다육이들 이쁘게 기르시면 되고요. 저는 실내에 는 없어요. 다육이가 다 창가 쪽에 내놔져 있어서 그래도 통풍은 좀 시키는 편인데, 이 철화가, 크리스탈 철화가 참 이 사람 마음을 또 이상하게 만듭니다. 철화를 풀려가지고. 오늘은 케시미어 바이올렛 철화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